전자디퓨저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전자디퓨저 BEST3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고민노노. 첫째, W생활건강 피톤케어 피톤치드 전자디퓨저. 가격 43,300원. 평점 4.5점. 상쾌하고 은은한 숲속향의 고체형 카트리지가 장착되고 두 가지 모드의 무드등 기능이 있음. 둘째, 라피네르 턴테이블 전자디퓨저 스타터키트. 가격 45,600원. 평점 5점. 인테리어 소품 같은 귀여운 디자인의 다양한 향기 선택이 가능하며 스마트 예약 기능이 탑재됨. 셋째, 더아로마샵 전자 디퓨저 천연 라벤더 오일 10ml. 가격 49,000원. 평점 4.5점. C타입 충전 방식으로 최대 72시간 사용 가능하며 차량이나 실내에서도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 빠르고 합리적인 쇼핑 정보. 고민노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